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러한 사람들과 연락처를 주고받으며 지속적으로 연락을 하기도 하고 일회성으로 연락을 하고 끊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통 전화를 계속하게 되는 경우에는 전화번호를 스마트폰에 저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화가 걸려오면 누구에게 전화가 왔구나 하고 알게 됩니다. 그런데 가끔 모르는 전화번호로 전화가 걸려와서 통화를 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전화번호들은 전화를 끊고 나서 전화번호를 저장하지 않아도 된다 그런 경우에는 그대로 전화를 종료합니다. 그런데 가끔 가다가 이러한 전화번호로 다시 전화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화번호를 저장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연락처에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최근에 통화했던 전화 기록을 살펴보게 됩니다. 살펴보다가 전화번호를 찾았다 그런 경우에는 전화번호를 터치해서 통화를 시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변 분들을 보면 스마트폰에 전화번호를 저장해 두었지만 저장해 둔 전화번호를 찾아서 전화를 걸지 않고 최근 기록 통화 목록에서 전화번호를 찾아서 거는 경우도 의외로 많았습니다. 오늘은 최근에 통화했던 통화 기록을 찾아서 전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스마트폰에서 전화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전화화면으로 이동하고 화면 하단으로 이동해서 최근 기록 메뉴를 터치합니다. 화면 하단에서 최근 기록 메뉴가 선택되고 바로 윗부분으로는 최근에 통화했던 전화번호들이 보입니다. 전화번호들 중에서 다시 발신하고자 하는 전화번호를 찾아봅니다. 그리고 번호 위에서 터치합니다. 전화번호를 터치하면 바로 아래로 다음과 같은 메뉴들이 보입니다. 메뉴 중에서 이 연락처로 음성통화를 하겠다 그러면은 전화 모양을 터치합니다. 음성통화를 하지 않고 화상통화를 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지금과 같은 카메라 모양을 터치합니다. 그리고 문자 메시지를 보내고자 하는 경우에는 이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지금은 전화번호 위에서 터치해서 아래의 메뉴가 보였습니다. 전화번호를 기준으로 왼쪽에 보면 동그라미가 있습니다. 이 동그라미 위에서 터치해도 지금과 같은 메뉴들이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용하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전화번호를 기준으로 오른쪽에 보면 전화기 모양이 있습니다. 이 전화기 모양을 터치하게 되면 바로 전화를 걸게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전화번호 위에서 터치하거나 전화번호를 기준으로 왼쪽에 동그라미를 터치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메뉴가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음성통화를 하겠다 그러면 전화기 모양을 터치하면 되고, 음성통화가 아니라 화상통화를 하겠다 그러면은 카메라 모양을 터치합니다. 그러면 전화 걸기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전화기 모양이 있는 경우에는 전화기 모양을 터치함과 동시에 전화를 바로 걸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전화기 모양이 있고 화상통화를 하지 않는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전화기 모양을 터치해서 빠르게 전화를 걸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전화 모양을 터치하거나 전화번호를 터치하거나 왼쪽에 있는 동그라미를 터치해서 전화 걸기를 시작합니다. 통화 버튼을 터치하게 되면 전화 걸기가 시작됩니다. 상대방이 전화를 받게 되면 통화가 시작됩니다. 통화가 모두 완료되면 화면 하단으로 이동해서 빨간색 전화기 모양을 터치합니다. 빨간색 전화기 모양을 터치하는 이유는 전화통화를 종료하기 위해서입니다. 내가 발신자의 입장이라서 빨간색 전화기 모양을 눌러 전화를 종료한다는 의미도 있고, 요금제에 따라서 다르기는 하지만 요금 때문에 빨간색 전화기 모양을 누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여러 이유로 빨간색 전화기 모양을 눌러 통화를 종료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이유들과 함께 빨간색 전화기 모양을 눌러 통화를 정확하게 종료를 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발신자의 입장에서나 수신자의 입장에서 통화 종료를 정확하게 하지 않아 불미스러운 일들이 종종 발생하게 됩니다. 발신자나 수신자나 통화를 한 다음에 정확하게 종료를 하지 않고 상대방이 종료를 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이 버튼을 누르지 않게 됩니다. 서로 상대방이 눌렀을 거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 1시간 정도가 흐른 다음에 스마트폰에서 무슨 소리가 나서 나중에 스마트폰을 쳐다보게 되면 화면에는 전에 통화했던 그 상태 그대로 화면에서 통화가 유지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시간은 계속해서 흐르고 있고 통화가 종료되지 않았다는 것을 그때 알게 됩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상대방이 불편한 이야기를 전화를 끊었다고 생각하고 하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서로 불편한 관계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신자나 수신자나 전화를 종료하게 되면 반드시 빨간색 전화기를 눌러 통화를 종료합니다.